자, 선풍기 틀어드릴까요? 됩니다. 자, 다음 2차 함수죠. 어렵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2차 함수 얘의 그래프가 일단 최고차항이 양수면 아래로 볼록인 걸 아셔야 되겠죠.
네.
최고차항이 음수면 뭐라고? 위로 볼록.
아, 위로.
되겠습니까?
네.
그래서 색칠한 부분을 지나지 않는 거네. 자, 한번 쭉 한번 더 읊어드리겠습니다. 되겠습니까? 제발 강의를 좀 듣고 오시라고 그렇게 말씀드리는데 안 듣고만 정말 나빠요. 그래서 한번 쭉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상황인지.
지워 지워라.
자, 우리가 y는 자, A, 아닙니다. 미안합니다. A, X 전체 제곱. 자, 쭉 한번, 이거 띄워야 되나요? 맞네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 지금 보고 있는 게 2차함수 그래프입니다. 최고차항의 계수가 지금 1입니다. 1 되겠습니까? 자, 바꿔보겠습니다. 여기서 짝 해서, 일단 계수가, 어디 갔죠? 어디 갔죠? 지금 뭐. 계수가 지금 2 커지고 있죠? 맞습니까?
네.
2차항의 계수가 클수록 그래프는 뭐 더 오목해진다, 좁아진다.
줄어.
이해되는 거 맞습니까? 단 얘가 값이 작아질수록 그래프가 더 뭐라고?
넓어져요.
더 넓어지고 있다. 맞습니까? 이렇게 지금 음수니까 위로 볼록, 양수니까 뭐라고? 아래로 볼록. 됐습니까? 양수 됐습니까? 음수니까 뭐라고? 아래로 볼록. 이해됩니까? 더 줄어드는 거네요. 아, 이제 삘이 왔다, 이제. 될까요? 한번 돌려보니까, 아, 삘이 왔습니다. 새 무슨 말이에요? 그래서, 요 색칠된 부분을 질라라 그러면 얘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죠. 얘 최고차항이 얘보다는 커야 한다. 맞습니까? 그리고 뭐보다 작아야 한다? 4보다는 작아야 한다. 요 사이에 있어야 이 사이를 지날 수 있다. 다시 그래프도 볼까요? 이해됐을까요?
2 됐어요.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요걸 벗어난 게 뭐가 있죠? 마삼이 있네요. 맞죠? 진입되시겠습니까? 이렇게 이해한다. 그죠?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20번 한번 보겠습니다. 20번. 20번 한번 보겠습니다. 야, 20번도 너무 어렵네요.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선, 그죠? Y는 9랍니다. Y는 9. Y는 9가 지나고 있네요. 그리고 그러니까 얘는 Y는 X제곱, 얘는 Y는 AX제곱 이렇게 돼 있네요. 됐습니까? 이렇게 될 때 뭐라고? 상수 이렇게 A 값을 구하라네요. 호호, 이건 어떻게 구해야 되나요, 이거?
너무 어려운 거네. 일단 이 점의 y좌표가 뭐라고? 9. X좌표는 뭐예요? 몰라요. 이 점의 y좌표는 뭐라고? 9.
9, 0, 네, 9,
X좌표는 0. 아시겠죠? 이 점의 y좌표는 뭐라고? 9. X좌표는 몰라요. 자, 보자. 그러니까 얘가 지금 y는 x제곱이네. 이 y값이 얼마라고? 9.
9, 네,
맞아요. 그러면 x는 뭐 된다? 플마 3. 그래서 이 점이 뭐라고? 3. 이 점이 마 3이다. 이해된다, 안 된다?
돼요.
되겠다. 되겠습니까? 자, 얘가 3이면 얘는 6, 얘는 마 6. 이해됐다?
네,
그래서 이 점의 좌표가 뭐다? 6,9다. 이 점은요, 마 6,9다.
마이너스 6,9.
이해됐습니까?
네,
얘를 여기 대입하면 성립해야 되겠죠?
네,
Y 대신에 9, X 대신에 뭐라고?
36.
6, 36. A는 4분의 1 되겠습니다. 나오면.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한번 더 직접 해보시고. 아, 그래요. 아, 포커스가 미진하네요. 열심히 지금 하는 척을 하고 있네요. 아, 규님도 하세요. 아, 규님이 하셔야죠. 아, 샤프가 안 좋아요. 샤프가 안 좋아. 아, 샤프 두 개나 안 되네요. 이런 불행한. 세 개가 다 안 됩니까? 아, 이런 똥손이 있나? 잡는 것마다 안 되고.
이건 돼요.
이것도 되는데 저런 똥손이 있나?
죄송해요.
어떻게 안 되는 것만 잡아요. 어허, 잡는 것마다 다 돼야 되는데. 그렇죠. 그렇죠. 포커스 흐려졌네요. 포커스 다시 잡아드려야 되겠죠. 자, 됐습니까? 자, 지금 됐습니까? 다음 페이지 넘어갈까요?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그렇죠. 자, 27번이 어렵네요. 또 24번인가요? 이게 27번 맞죠? 자, 27번 한번 보겠습니다. 27번. 하지만 이제 다음 주부터는 시험 마치겠어요. 자, 설명 못하는 틀린 것도 설명드리겠습니다. 나머지 남아있는 부분도 저 말할 때 풀어보세요. 안 풀어보시면 불리해요. 자, 2차 함수. 아유, 자식. 저런 식으로 얼굴을 가리고 말이죠. 아주 사악해요. 얼굴을 가리고. 저러면 안 돼. 저러면 안 돼요. 저러면 안 돼요.
쌤 안 가릴게요.
예. 자, 갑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2차 함수. 이 부분이 제가 2차 함수가 돼 있죠.
네.
자, 요게 원점이죠. 원점. 자, 그래서 뒷부분까지 분명히 강의를 들었다면, 강의를 다 들었다면 2차 함수 y는 fx가 나오면 그의 표준형으로 반드시 fx를 이렇게 적어주는 게 일반적이죠. 어떻게 해요? Y는 fx에서, y는 fx에서 이게 지금 2차 함수이기 때문에 a에 x-p의 제곱 플러스 q 알 수 있다.
네.
꼭지점이 P, Q.
네.
들어봤지요? 원래 이렇게 적는 게 정상이죠.
네.
하지만 얘는 꼭지점이 몇 콤마 몇?
0,
0,0.
0,0.
그래서 얘도 0, 얘도 0, 0 되고 있어요.
네.
그러므로 우리 간단하게 fx를 뭐라 적는다? 그냥 ax 제곱이 된다.
네.
맞습니까? 원래 y와 fx는 같은 거죠. 됐습니까? 원래 같은 거 됐습니까? 이 몇 콤마 몇을 지난다? 2,6을 지나네요. 그럼 y 대신에 뭐 집어넣는다?
6,
6. x 대신에 뭐라고? 2. 2는 4. 맞죠? 넘기니까 a는 뭐라고?
2,
2분의 3입니까?
2분의 3.
네.
자, 그래서 y는 2분의 3 x, 아, 지금 얼마 답이 나오겠다는 걸 볼 수 있다. 해볼 수 있겠습니까?
네.
자, 한번 해봅시다. 아, 열심히 바로 풉니다. 훌륭합니다. 31, 32, 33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죠? 31은 우리 이차함수의 활용에 해당됩니다. 보통 많이 어려워하십니다. 되겠습니까? 31. 그래도 쉽지는 않네요. 이렇게 되어 있네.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 같이 이차함수 이렇게 되어 있네요. 됐습니까? 여기 두 줄. 그거 뭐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 넓이 구하라 되어 있네요. 넓이는 뭐 이게 보니까 당연히 이제 AB의 Y좌표와 같죠. 그리고 BC를 잡을 때 같은 거리에 길이가 8. BC도 지금 이거 지금 사다리꼴인 거 맞습니까?
네.
네.
사다리꼴은요. 그래서 그죠? 넓이 구하는 공식에 따라서 구하면 되겠죠. 그러므로 지금 볼게요. 보자. 거리가 8인 두 점. 그죠? 이 길이가 지금 뭐라고?
8, 4.
8이란 얘기네요. 됐습니까? 그럼 혹시 대칭축이라고 들어봤어요? 대칭축이라고 들어봤어요? 얘를 기준으로 좌우 대칭이죠.
아.
네.
아, 들어봤다.
네.
그러므로 이 길이가 뭐다? 4다.
4, 4,
이 길이도 4다. 그러므로 이 점 좌표가 4, 뭐네요.
4, 0.
뭐 요거는 뭔지 모르겠다. 되겠습니까? 일단 뭐라고? 일단 요 점의 좌표는 알 수 있네. 이게 뭐라고? 2, 마1. 맞아요.
네.
여기 대화 생판에 y 대신에 뭐라고? 마1. A 대신에 4니까 a는 4, 마 4분의 1 나오지네요. 교수님 다시 할까요? 놓쳤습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미안합니다. 자, 다시 한번 더 보죠. 그러니까 일단 요 점의 좌표가 뭐라고? 2, 마이너스 1. 2, 마이너스 1. A 값은 마 4분의 1. 보이겠다.
네.
그래서 y는 마 4분의 1의 x제곱 되시는 거죠. 근데 지금 이 x좌표가 뭐라고? 이게 4라고. 4, 뭔지 모르죠.
네.
위에다 대입한다. 4, 4, 4 다시 뭐야?
마이너스 4.
마 4 되십니까?
네.
그리고 이 길이는 지금 얼마다? 4. 이 길이 얼마다?
8,
8. 그래서 당연히 2분의 1에 두 개 더하는 거죠. 4 더하기 8. 높이는 뭐 된다? 이게 1이고 얘 뭐죠?
3.
4. 그러니까 3 되지네. 그래서 하면 되지겠다. 됐습니까? 자, 한번 더 해보시고. 이해되시는 거 맞죠? 자, 답이 나와지고 있습니까? 특히 우리 규현님, 아, 열심히 푸셔야 됩니다. 열심히 풀고 있습니까? 아, 우리 규현님 놓치면 안 되죠. 열심히 푸셔야 됩니다. 규현님, 답 나왔습니까?
네.
됐어요. 다음 문제. 다음 문제가 굉장히 어렵네요. 됐습니까? 그래, 이거 안 풀린다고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제가 볼 때 객관적으로 안 풀리겠는데, 이거 너무 어려운데, 이거. 될까요? 너무 어려워 보입니다. 이거 어떻게 풀지? 나도 대책이 없는데, 이거. 문제를 그렇죠. 그래서 이거 32번을 풀고 틀렸다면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됐습니까? 처음으로 너무 어렵습니다. 다 어렵네, 이거. 이렇게 어려울 수가, 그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문제 읽어보겠습니다. 보니까 지금 보기 AB 두 점이 있네. 됐습니까? AB 두 점이 요 그래프 위에 있고 Y좌표가 서로 같다는 말이네. 그러면 이 뭐 X좌표 이것도 두 대, 그죠? 보, 넘어가고. 다음 뭐 이 그래프를 있다 되겠습니까? 이게 BC와 평행한 점, 이게 서로 평행하단 말이죠. 됐습니까? 그러니까 얘 보니까 AB 길이, 이 길이와 이 길이의 비가 뭐라고? 2대1이라는 2대1. 될까요? 자, 보자. 자, 이 길이와 이 길이의 비가 뭐라고? 2대1. 맞아요. 그러면 얘는 1대1, 1대1. 이해될까요? 그러므로 B점의 좌표를 뭐라고? A, A라고 할 수 있다. 아, 이해 안 된다. 진이면 되시겠다.
못 알아듣겠다. 다시 간다. 아, 겹겹 들으셔야 되는데. 전님은 되겠습니까? 다음 들어갑니다. 보세요. 자, 이게 지금 2대 1이죠.
네.
2대 1.
네.
BC 길이네요. 미안합니다. 좀 잘못 읽었네요. 큰일 날 뻔했네. BC, 이게 지금 B고, 이게 C네요. 이거 뭐 어떻게 풀어야 돼, 이거? 두려운데, 그러면. 호호. 나는 그러면, 이때 A 좌표를 구하라 이래 돼 있네요. 뭐 A 좌표, 뭐 B 좌표만 구하면 되지겠네. 맞습니까? 안 되면 A 좌표부터 구해볼까요? 자, A 좌표를 쌤이 하필이면 마이너스 A, A 제곱으로 둘게요. 이 음수니까. 이해될까요? 선생님, 되겠습니까? 이 물론 마이너스 A라 뒀다. 됐습니까? 그럼 마이너스 A 됐습니까? 그럼 B점의 좌표는 뭐 되죠? A, 요즘 좌표는 A, A 제곱 되지겠죠?
네.
맞아요. 요 위에 있으니까 다시 할까요? 따라올 수 있다. 조금 더 확대할까요? 아이고, 어렵다, 어렵다. 왜 이래 어려워, 이거. 너무 어렵다. 자, 그래프를 확대하겠습니다. 확대하겠습니다. 아, 너무 자꾸 사라진다, 이게. 아, x제곱이니까. 그치? 그러니까 이제 뭐라, A점의 좌표는 뭐라 돼 있죠? A점 좌표를 뭐라 둘 거다? 마이너스 A, A 제곱 두 개요. 음수니까. 그럼 대입하고 성립 됐습니까?
네.
B점의 좌표는 뭐가 되죠? A, A 제곱. 됐습니까? C점의 좌표는요. A, 마이너스 3분의 A 제곱 되진다. 이해될 수 있다.
네.
X 좌표로 서로 같으니까 다시 할까요? 그냥 진님은? 전님은? 됐습니까? 진님 될까요? 자, 보자. 요 길이 AB 길이. AB 길이는 뭐 되죠? A 빼기 마이너스 A. 맞아요. 그래서 빨강이 길이는 얼마다?
2.
2A. 맞아요. 다음 요 길이는요. 요 길이 빼면 되는 거죠.
네.
맞습니까? 그래서 그게 3분의 뭐죠?
4.
4A 제곱 맞습니까? 이게 뭐라고? 2대 1이다. 그래서 이런 거 아까 기억납니까? 그래서 이렇게 곱하면 되지겠죠?
네.
맞습니까? 그래서 이게 한 칸 건너서 이 길이 그냥 약분해도 되는데. 진실하시면 여기 약분해도 되는 거 맞죠? 됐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1 남는 거죠.
네.
그러므로 A는 뭐라고? 3분의 4A 제곱 되는 거네. 양변에 3, 이렇게 되어지네요. 넘기니까 4A 제곱 마이너스 3A는 뭐라고? 0. 그래서 A는 0이거나 A는 뭐라고? 4분의 3. A가 0일 수는 없지요.
네.
그러면 A 값이 얼마다? 4분의 3. 맞습니까? 그래서 답은 당연히 더티해 이거 정수가 나와. 그래서 마 4분의 3, 뭐라고? 제곱. 다시 할까요? 한번 해보실 수 있겠습니까?
네.
자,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우, 굉장히 어렵네요.
해보시고 안 되면 다시 설명할게요. 너무 어렵네요. 너무 어렵다.
잘생겼다.
해보시고 안 되면 안 된다 하세요. 한 번 더 해드릴게요. 그렇죠. 답 맞으면 해설지도 없고 해설도 안 보시고요. 그러면 유빈이 사진을 먼저 올리고 바로 찬우 동영상을 업로드 할까요? 찬우님 답 나왔습니까?
예.
아, 찬우님은 나왔답니다. 자, 빨리 끝내주세요. 찬우가 지금 두근두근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힘들어요. 찬우의 고민도 좀 이해해 주시고. 진임 된다 안 된다? 답 나왔습니까? 지금 됐다. 다 뺏긴 거 아닙니까?
아니.
이해됩니까? 해설지도 한번 보시고요. 됐겠습니까? 그죠? 이거 풀어도 다음에 또 기억이 안 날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좀 풀어보셔야 될 겁니다. 자, 또 문제 할게요. 아, 그죠? 다음 문제도 어렵습니다. 아, 저 안 가리기로 해놓고 적으세요. 저 아주 나빠요, 나빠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나왔습니다.
자, 안 가리기.
조금 역시나 대박.
자, 이 정도까지 가능합니다.
오.
아, 포커스가 잘 안 잡히네요. 오, 잡힙니다, 잡힙니다.
되게 멍측하네요.
아, 저 사람 남의 잘생긴 얼굴 가지고 해외 하다니 저런 망언을
아니에요.
하다니.
땡장 규현이 찍어.
아니에요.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자, 자네 잘 보시라. 웃어, 미소를 띠면서.
좀만 줄여주세요.
자, 알았어, 알았어. 자, 그래서, 자, 바로 미소를 띠면서, 그죠? 그죠? 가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y는 x제곱하고 y는 4x제곱 그래프 두 개 있네요. 되겠습니까? 그래서 보더니 얘가 지금 정사각형이 어디 됐습니까? 이 정사각형의 둘레 길이를 구하래요. 황당하네. 상황 이해됐습니까? 정사각형 내변의 길이가 물어봐 가르쳐주죠. 아, 이건 뭐 구할 수가 없는데 어떻게 구하지 이거? 그래서 참 매우 힘듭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정말 어렵네요. 자, 뭐 어떻게 구해야 될까 이거? 하고 싶은 대로 하지 뭐. 좀 A, B, C, D 내 마음대로 자, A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점의 좌표를 선생님이 뭐라 둘 거냐면 A, 아, 파랑이로 갈까요? 파랑이로 갈까요? 좀 색깔 편하게. 편하게. 이 점의 좌표를 뭐라고? A, A 제곱이라고 둘게요. 되겠습니까?
네.
이 점의 좌표는 뭐가 되지는 거죠? 얘는 지금 파란, 이거 위에 있잖아요.
네.
위에는 뭐 됩니까?
A, Y,
A,
4,
4A, 어이구, 4제곱 맞죠?
네.
A, 4제곱, F제곱, 아유, 그죠? A, 4제곱이다. 규현도 동의한다.
네.
모르겠으면 모르겠다 하고.
똑같이 대입하면 되잖아요.
된 거 맞습니까? 뭐 B점의 좌표는 우리가 모르겠는데 Y좌표는 알 수 있습니다. Y좌표는 뭐 되는 거죠?
A 제곱
2,
A제곱 되는 거죠. 아, A제곱 서로 같으니까.
네.
네.
맞습니까? 얘는 뭔지 나도 모르겠다. 일단 비워두자 되겠습니까? 역시 우리 C의 좌표도 뭘 할 수 있다?
Y Y
Y좌표가 뭐라고? 4A제곱이다. 맞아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Y좌표가 뭐라고? 4A제곱이라고. 되겠어요?
네.
자, 그래서 요걸 풀어보면, 그렇죠. 그러니까 4A제곱이 뭐라고? X제곱 되겠습니까? 얘는 당연히 뭐죠? 2A 전체 제곱이 X제곱 되겠습니까? X는 뭐다? 펄마 2A. 아, 되겠죠?
네.
아니, 2의 제곱이 X제곱이래. X는 펄마 2. 맞죠?
네.
네.
X제곱이 7의 제곱이래요. X는 뭐라고? 펄마 7. X는 뭐라고? 펄마 2A. 자, A가 양수예요? 음수예요? 제1, 4번이 되면 A는 양수죠?
네.
그럼 얘 당연히 양수 나와야 되겠죠?
네.
그리고 펄마 2A 되면 뭐죠? 다 당연히 뭐라고? 2A 적어야 돼. 2A 적어야 된다. 맞아요?
네.
얘도 역시 뭐라고? 2A 되지. 여기까지 점의 좌표 구할 수 있다. 자, 그냥 따라올 수 있겠습니까?
됐습니까? 다음에 뭐지? 이게 정사각형, 정사각형 또 가면 되겠죠. 그래서 자, 파랑의 길이 해볼까? 파랑의 길이. 파랑의 길이는 뭐 되는 거죠? 2a 빼기 a 맞아요. 파랑의 길이는 a네요. 될까요?
네.
다 찾아봤다. 그럼 또 요 길이는 뭐 되는 거죠? 4a 제곱 빼기 a 제곱. 얘를 y 길이 빼야 되겠죠.
네.
Understanding 되셨다?
네.
맞습니까? 빼니까 뭐 되죠? 3a 제곱. 자, 넘겨보니까 a는 3분의 1임을 알 수 있겠네. 그러면 이제 나머지 대입해서 둘레 길이 구해야 되겠죠 이제. 자, 한번 해봅시다. 아우, 너무 어렵다. 어지럽다. 또 안 되면 제발 안 된다 하세요. 천천히, 그죠? 너무 어려워, 너무 어려워요. 금요일 날은 과학 시험 치고 그죠? 그래 수요일 날은 영어 시험 칠라 했는데 목요일 날은 이제 수학이 안 돼가지고 우리 규현이가 영어를 열심히 공부했답니다. 어제 영어도 맞짱 한번 떠야 되는데 언제 맞짱 한번 뜨죠? 우리 규현이가 영어를 빠꾸만 했다는데
그렇게까지 열심히 안 해요.
우리는 다음 주는 이제 시험 치겠습니다. 계속 되겠습니까? 찬원이 답 나왔습니까?
네.
찬원이 답 나왔대요. 찬호가 지금 쓸쓸 있잖아. 이때 잠시 규현이가 대신 좀 출연해주고 찬호는 끝났대요, 계산이.
저도 끝났어요.
그게 답이던가요?
아니에요.
다 맞네요. 아유. 훌륭합니다. 훌륭합니다. 진이 혹시 되집니까? 아니면 다시 한번 더 할까요? 이제 어렵습니다. 어렵습니다. 제가 되지겠나? 네. 다음에 한 번 더 해도 분명히 안 될 수 있습니다. 이건 두세 번 연습하셔야 됩니다. 쉽게 되는 게 아닙니다. 빈상 좀 펴고, 찬우야. 찬우 좀 자주 좀 찍어야겠다. 너무 이상했어요, 지금. 찬우야, 카메라 안 봐주고. 어제 그 인태경 한 거 보세요. 너무 자연스럽고 좋잖아요. 자주 찍어야 돼요. 너무, 너무 자주 안 찍어서 그래요. 좀 부작용이에요. 됐습니까? 일주일에 한 번씩 찍으면 막 그냥 자연스럽게 나와주는데 너무 오랜만에 출연해가지고 우리 찬우가 적응이 잘 안 되네. 그렇죠. 다음 페이지 넘어갑니다. 다음 페이지 쭉 넘어와서 저기 40, 41 쭉 가면 되겠습니다. 자, 40, 41 한번 보겠습니다. 40, 41 그죠? 40, 41.
내 바로 잡은 거 맞나? 40, 지인아 맞나? 40, 41. 40, 41. 자, 이 그래프는 되겠습니까? 일단 보면 뭐다 이거 최고차항이 음수네요. 최고차항이 음수면 위로 볼록 맞지요? 되겠습니까? 위로 볼록. 그렇습니까? 자, 우리 얘를 그죠? 얘를 위로 볼록, 얘를 위로 볼록, 얘를 위로 볼록이라고 하기도 하고 또는 뭐라고? 아래로 열려 있다. 그럴 수도 있겠죠. 될까요? 얘는요, 아래로 볼록, 위로 열려 있다. 됐습니까? 그래서 영어 원문에 보면 얘를 open upward 됐습니까? 위로 열려 있다. open downward 이렇게 읽기도 합니다. 됐습니까? 또는 뭐라고? concave downward 아래로 볼록 됐습니까? concave upward 위로 볼록 됐습니까? 영어 표현 보면 두 가지 써요. 우리 한국은 다행히 뭐라고? 한 가지를 해줬습니다. 얼마나 고맙습니까? 됐습니까? 우리는 그냥 뭐라고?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 이렇게만 해야 된다. 되겠습니까? 그래서 최고차항이 음수기 때문에 뭐라고? 위로 볼록. 되겠습니까? 대칭축은 했죠. 이미 대칭축은 다시 한번 뭐라고? Y는 A의 x-p의 제곱 더하기 q 됐습니까? 이러면 꼭지점 좌표는 p, q 되고 있어요.
네.
대칭축은 완전 제곱안을 0으로 만드니까 x-p가 0이다. 그래서 x는 뭐라고? p. 이게 뭐라고? 대칭축이다. 얘는 x 빼기 0이 있다. 맞아요. x 빼기 0. 대칭축은 그래서 뭐라고? x는 0이다. 설명이 너무 빠르다 이해되겠다. 다시 할까요? 이게 대칭축이라고. 얘는 지금 x 빼기 0의 제곱이라고. x 빼기 0. 그래서 뭐라고? x는 0이 뭐라고? 대칭축이다. 되는 거 맞습니까?
네.
이해되는 거 맞습니까? 자, 꼭지점 좌표는 뭐라고? 0, p, q니까 뭐라고?
콤마 Q.
0,2 맞죠? 0,2. 좋네요. 되겠습니까? 다음 얘의 그래프가 아니고 얘죠. 얘 말했던 거. 이 그래프를 뭐라고? Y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한 거다.
네.
되시겠습니까? 이게 모든 사면을 지나나요? 얘는 저 꼭지 뭐라고? 0,2 됐습니까? 아래를 보러 하니까 아우 모든 사면을 다 지나네요. 맞아요. 자, 이거 5번다. X가 0보다 크면 어디죠? 얘죠, 얘. X가 이게 0보다 큰 거죠. 되겠습니까?
네.
X가 0보다 크면 자보자. X값이 증가하면 Y값은 뭐라고?
감소.
감소한다. 이거 되겠습니까? 이렇게 되겠습니까? 자, 다음 41번 가보겠습니다. 41번. 자, 41번. 자, 얘를 2,6을 지나네요. 대각 성립하죠? Q값 찾을 수 있죠?
네.
얘의 꼭지 좌표는 0,Q인데. 알겠다 모르겠다.
교수님 다시 할까요? 이거 꼭 지금 앞에 0, Q인지 아시겠어요? 모르겠다.
알아.
Q만 찾으면 되네요. 이걸 대입해서 Q값 찾는다. 한번 풀어보시겠습니까? 자, 풀어보시고요. 교수님, 뭐 됩니까?
답을 이상하게 적었어.
다시 한번 더 적어보시고.
0, 마이너스 6.
왜 그래? 한번 계산도 해보시고 또 안다 하지 마시고 한번 좀 써봐야죠. 써봐야죠. 그래야 다음에 실수하지 않겠죠. 아, 자료야 일주일에 한 번씩 찍자. 너무 부자연스럽다. 이게 되겠나? 웃으면서 자연스럽게 찍어줘야지 이게. 아, 연기력이 했더니 이래가지고 되겠어요. 뭐 수학 수업이 고문 수업이야. 지금 이런 표정을 지금 하고 있잖아.
쌤 이제 인사해야 될 것 같아요. 28.
아, 29분 하자. 우리 인사멘트 엄마 사랑해요.
인사 또.
엄마 사랑해.
됐다.
그냥 이렇게
바뀌었다고.
바뀌었다고. 어제 재현이가 안 봤니?
했어요.
어제 인태형도 안 봤어요. 아, 좀 너무 관심이 없어요. 저 인상 쓰고 있고 산들도 아니고. 꼭 다음에 찬우는 동영상을 좀 많이 찍어줘야 돼. 이게 너무 자연스럽지 않아가지고 어디 화담이라 이래 얘기했어요. 맞죠, 그죠? 자, 다음에 님 할까요? 자, 48 쭈르륵 가서 48 쭈르륵 가서. 아이, 쟤는 너무 뺏긴 거 아이가 모르면서. 아이, 아는 척을 너무 시간인데 그죠? 한번 시험 쳐봐야겠다. 맞죠, 그죠? 이거 뺏겨놓고 말이죠. 아는 척 이러면 안 되죠. 꼭 시험을 쳐봐야 돼요. 우리 시험 결과를 믿습니다. 자, 47페이지 가면 47번 갑니다. 47번. 기분 나쁘면 시험 다 맞췄어야 되겠습니까? 네? 기분 나쁘면 다 맞춰줘야죠. 뭐 화암생이 의심을 하고 말이야. 사람이 그런다면서 딱 멋지게 다 맞춰주면 됐죠. 차려자. 자, 그래서
엄마 사랑해요.
저도 진심을 담았어. 아, 너무 무성의하잖아. 한 번 더.
엄마 사랑해요.